안녕하십니까. 부용의메아리 앵커 안예인입니다. 한창 가을인 지금 단풍이 정말 아름답게 폈죠? 그래서 저희가 단풍처럼 아름다운 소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걸스카우트에서 고양 스포츠 몬스터에 갔다고 하는데요. 장지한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지난 9월 12일 걸스카우트 대원들은 고양 스타필드에 있는 스포츠 몬스터에 가서 2시부터 8시까지 즐겁게 체험을 하였습니다. 출발할 때 걸스카우트 대원들의 웃는 얼굴에 있는 기대되는 표정, 환하게 웃는 표정이 많았습니다. 스포츠 몬스터에는 엄청기 미끄럼틀, 스크린 운동, 사격 등등 많은 체험, 운동기구들이 있었습니다. 대원들은 지치지도 않는지 열심히 놀고 뛰었습니다. 걸스카우트 대원들은 전혀 힘들지 않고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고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UBS 장지한 우채림이었습니다.
정말 재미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6학년 플리마켓 소식입니다.
지난 9월 21일 6학년 학생들이 플리마켓을 열었습니다. 모두 영어로 물건을 사고 팔면서 영어 실력을 키우고 재미와 보람도 느꼈습니다. 학생들은 서로 팀을 이루고 회의를 하여 팔 물건과 마켓 이름을 정했습니다. 홍보 포스터를 만들어서 홍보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물건을 만들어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 플리마켓에서는 달러로 물건을 사고 팔았습니다. 플리마켓이 시작하자마자 학생들은 사고 싶은 물건을 사거나 가게에서 물건을 팔았습니다. 음식이나 문구류 등 다양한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파는 사람이 May I help you? 라고 물어보면 Yes, please 라고 대답한 후 원하는 물건의 가격을 물어봅니다. 파는 사람이 It's $1 라고 대답하면 I will take it 이라 말하면서 돈을 냅니다. 6학년 학생들 이외에 5학년 일반 학생들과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물건을 사셨습니다. 플리마켓이 끝나갈 무렵 물건은 거의 다 팔려나갔습니다. 다 판 학생들은 뿌듯함의 미소를 지었고 다 팔지 못한 학생들은 하나라도 더 팔기 위하여 손님을 모셨습니다. 시간이 다 되고 플리마켓은 막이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UBS 안예인이었습니다.
1학기에 이어서 2학기에도 스포츠클럽 피구대회가 있었죠. 김민서 기자입니다.
지난 9월 28일부터 10월 5일까지 의정부시 스포츠클럽 피구대회가 우리 학교 웅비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총 7개의 학교가 참가하였고 우리 학교는 이주원 외 11명의 선수가 경기에 참가하였습니다. 피구대회를 하기 전 피구대회에 참가하는 학생들은 수요일 아침마다 일찍 와서 피구대회를 연습했습니다.
피구대회 경기 진행 방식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리그전이 아닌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학교 첫 번째 경기는 우리 학교와 의정부 초등학교의 경기였고 2대1로 우리 학교가 이겼습니다. 다음은 준결승 경기입니다. 우리 학교와 신곡초등학교의 경기였고 2대1로 우리 학교가 이겼습니다. 다음은 결승전 경기입니다. 우리 학교와 동암초등학교의 경기였고 2대1로 우리 학교가 이겼습니다. 학교 스포츠클럽 피구대회는 우리 학교가 1등을 하였습니다. 우리 학교가 1학기 때는 2등을 했는데 2학기 때는 1등을 하여서 그 아쉬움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피구대회를 참가한 학생 여러분, 그리고 피구대회를 지도해주신 오병승 선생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UBS 김민서였습니다.
피구대회 이외에 육상대회도 있었습니다. 이수민 기자가 전합니다.
10월 19일 의정부 스포츠클럽 육상대회가 관내 17개 학교 어린이들이 참여한 가운데 의정부 공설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3, 4학년엔 80m 달리기, 5, 6학년엔 100m 달리기, 5, 6학년 계주, 6학년 600m 달리기, 5, 6학년 멀리뛰기와 포환 던지기 등 여러 종목에서 각각 자신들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이날 교육장님께서 참석하시어 어린이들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월 학교 어린이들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 결과 1위 4학년 여자 80m 신현지, 6학년 여자 포환 던지기 김민서, 2위 5학년 남자 멀리뛰기 김동민, 3위 6학년 여자 멀리뛰기 김민지, 6학년 여자 계주 이주원, 한동해, 김민서, 김민지 등의 여러 어린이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자신들의 특기를 잘 살려 대회에 참가한 모든 어린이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UBS 이수민이었습니다.
좋은 성적 내주신 학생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여권 색깔이 바뀐다고 합니다. 김연호 기자의 심층 취재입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 여권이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32년 만에 여권이 초록색에서 다른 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여권이 바뀌는 것에 대한 의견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여권의 색상을 한 가지로 통일한다면 어떤 색상이 좋을까라는 질문으로 23명의 학생들에게 물어본 결과 파랑색이 64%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진회색, 적색 순이었습니다. 다음 여권의 색상을 종류별로 다르게 하는 것에 대한 찬반을 학생들에게 물어본 결과 찬성 83%, 반대 13%, 모름 무응답 4% 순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안과 나안 중 차세대 전자여권 디자인으로 적합한 디자인을 학생들에게 물어본 결과 가안이 91%로 압도적이었고 나안 5%, 모름 무응답 4% 순이었습니다.
앞으로 2년 뒤 여권이 바뀝니다. 여러분도 기간이 만료되시면 여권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UBES 김현우였습니다.
이번 주 목금 100원의 기적 책장터를 연다고 합니다. 송민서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드디어 돌아오는 11월 2일 부용초의 독서축제가 돌아옵니다. 여러 재미있는 부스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벌써 도서관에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보셨겠죠? 책누리 어머님들은 바쁘게 축제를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UBES 어린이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책누리 대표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행사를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네, 3년 전에 의정부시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하는 기금을 마련할 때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럼 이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네, 책장터 책 기부천사 100원의 기적이라는 행사인데요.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께 도움을 드리는 기부금을 마련하는 행사입니다. 올해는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인 11월 1일부터 2일 이틀간 급식실 옆에서 진행해요.
그렇군요. 참 뜻깊은 행사인 것 같은데요. 우리 학생들이 이 행사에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다 읽고 난 책을 도서관에 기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요일, 금요일 행사 당일에 아껴두었던 용돈을 준비해 오는 것이죠. 그 용돈으로 책 한 권에 100원, 인형, 장난감, 패션 소품 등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사가며 기부금을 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친구들이 여러 친구들에게 이 행사를 널리 알리면서 이 가슴 아픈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많이 많이 신청해주시고 독서축제도 열심히 참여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UBES 송민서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안부 작품 공모전이 있었는데요. 김민서와 송민서 어린이의 작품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